여러분, 겨울이 오면 따뜻한 옷을 꺼내 입고 눈 내리는 풍경을 보며 낭만을 즐기곤 하죠. 하지만 또 다른 겨울은 조금 다르게 다가옵니다. 빙판길의 위험, 추위로 인한 건강 문제, 그리고 난방기기 사용 중 발생하는 사고들까지. 겨울철은 노인분들에게 특히 더 큰 위험으로 다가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겨울철 노인 안전사고 중 가장 많이 발생하는 일 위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시작으로 쉽게 놓치지만 꼭 알아야 할 정보들과 실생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꿀팁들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겨울철 노인분들에게 가장 흔히 발생하는 사고는 바로 낙상사고입니다. 얼어붙은 빙판길이나 눈 덮인 도로에서 발을 헛디디는 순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죠. 특히 근력 저하와 균형 감각 감소는 낙상의 위험을 더욱 높이는 주범입니다. 단순히 넘어지는 걸로 끝나면 다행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지는 골다공증으로 인해 골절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골절은 치료기간이 길 뿐만 아니라 이후 활동량 감소로 건강이 급격히 악화될 수 있죠. 낙상을 예방하려면 이렇게 실천하세요. 겨울철 빙판길은 어르신들에게 특히 위험하지만 몇 가지 간단한 실천으로 낙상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일. 미끄럼 방지 신발은 필수템. 신발 밑창이 고무로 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신발을 착용하세요. 더 안전을 원하신다면 착용형 아이젠도 추천합니다. 빙판길에서 발목을 단단히 보호해줄 든든한 무기가 될 거예요. 이. 보행 보조기구의 힘. 지팡이나 워킹 프레임 같은 보조기구는 균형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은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디자인도 많아 활용하기 편리하니 멋진 스틱 하나 장만해 보는 건 어떨까요? 삼. 빙판길에 모래나 염화칼슘 뿌리기. 어르신들이 자주 다니는 도로나 계단에는 미리 염화칼슘이나 모래를 뿌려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 주세요. 작은 배려가 큰 사고를 예방합니다. 근력과 균형 감각을 강화하는 방법. 낙상 위험을 줄이려면 근력과 균형 감각을 꾸준히 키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 간단한 근력 운동. 의자 스쿼트처럼 집 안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을 추천합니다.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만으로도 다리 근육을 강화할 수 있어요. 이. 균형 감각 훈련. 매일 오 분씩 한 발로 서기를 연습해 보세요. 처음엔 벽을 짚고 시작해 조금씩 균형 감각을 키워보세요. 삼. 비타민 D 섭취. 겨울철에는 햇볕을 쬐 시간이 부족하니 비타민 D 보충제를 통해 뼈 건강을 챙겨보세요. 어르신들께는 낙상 예방만큼 중요한 게 자신감입니다. 넘어질까봐 두려워서 몸을 움츠리면 낙상 가능성이 더 커진다는 사실. 미리 준비하고 조금씩 몸을 단련하며 겨울철에도 당당히 걸을 수 있는 안전한 일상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저체온증. 겨울철 추위 생각보다 위험합니다. 추운 겨울 어르신들에게는 저체온증이 큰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난방이 부족하거나 옷차림이 얇다면 체온이 삼십오 씨 이하로 떨어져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대사기능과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져 추위에 더 취약해지기 때문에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저체온증 예방 이렇게 실천하세요. 일. 실내 온도 유지. 방 온도를 이십 씨 이상으로 따뜻하게 관리하고 전기장판과 히터를 과열 없이 사용하세요. 이. 보온성 높은 의류 착용. 얇은 옷을 여러 겹 입고 목도리, 모자, 장갑 같은 필수 아이템을 활용하세요. 삼. 핫팩과 담요 사용. 손발처럼 혈액순환이 느린 부위에 핫팩을 사용하고 전기담요로 체온을 유지하세요. 작은 실천이 큰 효과를 만듭니다. 따뜻한 환경과 가족의 관심이 어르신들의 겨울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함께 따뜻한 겨울을 선물해 보세요. 심혈관계 질환. 겨울 추위가 심장에 미치는 영향 알고 계셨나요? 겨울철 차가운 공기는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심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질환 병력이 있는 분들에게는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심장을 보호하는 겨울철 생활 꿀팁. 일. 추위 노출 피하기. 외출 전 따뜻한 옷을 입고 목도리와 모자로 혈관을 보호하세요. 낮 시간대에 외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가벼운 운동하기. 걷기 운동이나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을 돕고 심장 근육을 강화하세요. 삼. 건강검진 꾸준히 받기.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수치를 정기적으로 점검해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세요.
따뜻한 옷 한 겹, 가벼운 운동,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심장을 보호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건강한 심장으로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보내세요. 화재 및 일산화탄소 중독. 따뜻한 겨울의 그림자, 화재와 일산화탄소 중독. 겨울철이면 따뜻한 방 안에서 온기를 즐기며 보내고 싶지만 그 온기가 가끔 큰 위험을 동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바로 화재와 일산화탄소 중독입니다. 난방기기의 잘못된 사용이나 환기 부족이 원인이 되어 따뜻한 겨울이 순식간에 위험천만한 상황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화재에 대한 대처 능력과 일산화탄소 중독의 초기 증상을 빠르게 인지하기 어려워 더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예방하고 대비할 수 있을까요? 오래된 전기장판, 히터, 보일러는 점검 없이 사용하면 과열로 인해 화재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문을 닫아두고 보일러를 사용할 경우 무색무취의 일산화탄소가 축적되어 치명적인 사고를 초래할 수 있죠. 특히 어르신들은 화재 시 대피나 소화기 사용이 어려워 피해가 커질 수 있으니 미리 대비가 필요합니다. 안전한 겨울을 위한 필수 꿀팁. 일. 난방기기 점검. 오래된 난방기기는 교체하거나 정기적으로 점검하세요. 사용 후 전기장판 플러그를 뽑고 히터 주변에 가연성 물질을 두지 마세요. 이. 일산화탄소 감지기 설치. 설치 후 경보음이 울리면 즉시 환기하고 기기를 점검하세요. 배터리는 정기적으로 교체하세요. 삼. 환기하기. 하루 최소 두 번 이상 환기하여 유해 물질 축적을 막으세요. 작은 실천만으로 화재와 일산화탄소 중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가족들과 함께 점검하고 안전한 겨울을 준비하세요. 전염병 및 독감 합병증. 겨울철 불청객 전염병과 독감 합병증. 어떻게 대비할까? 겨울이 오면 면역력 싸움이 시작됩니다. 특히 어르신들에게는 독감과 전염병의 위험이 크고 폐렴 같은 치명적인 합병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 반응이 약해지고 추운 날씨와 실내 공기의 건조함은 바이러스가 활동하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 당뇨나 폐질환 같은 기저질환이 있다면 그 위험은 더욱 커지죠. 전염병과 독감을 예방하는 방법. 일. 예방접종 필수. 독감 백신은 매년, 폐렴구균 백신은 오 년에 한 번씩 맞으세요. 지역 보건소나 병원에서 간단히 접종할 수 있습니다.
이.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손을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씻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해 바이러스 전파를 막으세요. 삼. 균형 잡힌 식사와 충분한 수면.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인 귤, 오렌지 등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인 계란, 두부 등을 섭취하며 하루 일곱, 여덟 시간 숙면으로 면역력을 다지세요. 작은 실천이 큰 예방 효과를 가져옵니다. 예방접종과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어르신들이 겨울철에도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내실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요. 여러분, 지금까지 겨울철 어르신들을 위해 알아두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정보와 실천 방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첫째, 낙상사고. 둘째, 저체온증. 셋째, 심혈관계 질환. 넷째, 화재 및 일산화탄소 중독. 다섯째, 전염병 및 독감합병증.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따뜻한 옷 한 겹, 환기 한 번, 그리고 건강한 식사와 예방접종까지 이 모든 것이 어르신들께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이번 겨울 우리 곁에 소중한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서로에게 관심과 사랑을 더해주세요. 작은 배려가 큰 안전을 만듭니다. 따뜻한 마음과 함께 모두가 건강한 겨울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 준비와 행복한 삶을 위해 유익한 정보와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힘이 되고 마음 한편에 긍정적인 씨앗을 심어드렸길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늘 행복하고 충만한 하루하루가 펼쳐지기를 기원하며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에 행복과 평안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